안녕하십니까, 카와카츠 오토코의 하강웅 셰프입니다. 보통 돈가스는 다른 집들은 고온에다가 한 번에다 구우는데 저희는 120도, 얘가 한 150도 정도 되거든요. 저온에서 두 번으로 나눠서 튀긴 다음에 이제 오븐에다가 다시 구워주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어요. 밖에 나오면 이제 상온에서도 한 3분 정도 레스팅을 시켜주거든요.
아, 사장님 이제 끝났네요, 오늘은. 네.
네, 오늘 이제 마감이 다 됐습니다.
오늘 돈가스 몇 개나 팔렸어요?
150인분 정도 준비해서.
와, 원래 150인분 팔리면 그냥 솔드 아웃인 거예요?
네, 저희가 10일 전에 돈가스를 숙성하기 때문에 더 팔려고 해도 안 되고 남으면 뭐 전량 폐기해야 되고.
네. 네. 팔 수가 없다. 그럼 저 주말에는 어느 정도?
네, 한 200인분 정도 이제 네네.
아우, 계속 하세요. 제가 뭐 도와드릴 수도 없고 괜히.
아예 도와드릴 거 없습니다.
아, 드디어.
아, 이거 항상 드시는 특로스.
<laughs> 아, 제가 항상 먹는 특로스인데.
네, 후추 한번 뿌려드릴게요.
예, 그렇죠. 예.
보통 후추를 위에 뿌려야지 맛있어서.
구성이 진짜 알찹니다. 이게 사장님이 이제 저를 아니까 제가 이제 특로스 워낙 좋아하는데 이게 조금만 늦게 오면 소진이 돼요.
네, 그죠. 엄청 빨리 소진돼요. 네.
그래서 그때는 제가 뭐 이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엄청 맛있죠, 사실.
엄청 맛있죠.
히레를 제가 시키는데 가끔 이제 양이 좀 모자란다. 그럴 때는
토리카츠, 닭가슴살 한 덩이 추가해주면 돼요.
그렇죠. 딱 그 구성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야, 세상에.
밥이랑
우리 카와카츠의 명작 특로스 제가 한 입 좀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좀 소스 먹는 법이 따로 있는데 제일 좋은 건 어떻게 찍어 먹어요?
제일 좋은 건 일단은 저희 가게는 이제 로즈마리 올리브유라고요.
네, 맞아요.
보통 돈가스 하면 이게 소스만 찍어 드시는데 그게 아니라 로즈마리 향이 들어있는 올리브유예요. 그거를 이제 고기 위에 살짝 뿌려서 그다음에 와사비 조금 얹으시고 소금에 찍어 드시면 알싸하면서 이제 고소하게 드실 수가 있으세요.
아, 고기 위에다 하는 거구나. 네. 제가 입이 좀 작아서 자르겠습니다. 소금을 살짝 찍으면 됩니다. 그죠? 많이 안 찍어요. <laughs> 나 정말 무슨 장난을 친 거예요? 이렇게 부드러울 수 있다는 걸 난 이 집 와서 처음 알았어요. 정말 돈가스가 이럴 수가 있네.
저희가 제일 중점을 둔 거는 정말 부드러운 고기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미슐랭 스타 다이닝집에서 일을 했을 때 그런 기술들을 사용해서 돈가스를 조금 더 한층 높여서 좀 고급스럽게,
추천대장 서경석. 이게 특로스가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등심에 조금의 가브리살이 붙어있거든요. 그 가브리살을 같이 먹으니까 등심과는 다른 식감, 좀 더 부드럽고 좀 고소한 게 훨씬 더 살아있는 부위가 이제 가브리살 부위인 겁니다.
이게 이제 등심인데 여기 뻘겋게 여기가 조금 붙어 있어요. 이게 가브리살이지.
가브리살이죠.
이게 특로스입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양배추 먹을 때도 항상 느낀 건데 이 소스는 따로 이거 개발하신 거죠?
예. 그죠. 보통 돈가스 집에서 소스까지 수제로 만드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한 9가지 이상 되는 재료들이 다 이쪽에 들어가요. 과일과 야채와 뭐 여러 가지 소스들이 들어가서 돈가스는 느끼하지 않으려면 샐러드가 역할을 제대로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서 되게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보통은 그냥 뭐 캣.
뭐 땅콩 소스 쓰는 데도 있고 뭐 유자 폰즈 소스 쓰는 데 있고 이런데, 사람들이 보통 노란색을 띄어서 유자라고 생각하시는데 유자는 아니고 당근이 많이 들어가서 당근과 이제 기름이 유화되면서 나는 색깔이 이제 이 노란색 색깔로 이제 나타나는 거예요.
네. 네. 아. 야, 이게 뭐 하나하나 다 신경 쓰시는 거네.
그렇죠.
그 사장님이 원래 요리사가 아니셨잖아요.
그렇죠. 저는 서울예술대학교를 예전에 나왔고 이제 뮤지컬 배우로서 한국에서 활동을 좀 했었고요.
네. 맞아요.
<laughs> 네.
<laughs> 정상훈 씨하고 선후배 사이시고.
네.
아니 그 뮤지컬 배우 하시던 분이 갑자기 돈카츠 셰프가 됐어요.
네. 뮤지컬 배우를 하면서 이제 만난 사랑하는 사람이 예, 아내죠.
지금 현재 아내.
예, 아내랑 결혼을 하게 돼서 평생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이제 죽을 때까지 뭘 할 수 있을까 했을 때 배우도 하고 싶지만 가장으로서 책임을 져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요리라는 거를 선택을 해서 맨 처음에 뮤지컬 배우로 가서 이제 일본어를 열심히 배우면서 뮤지컬 생활을 한 1년 정도 했고.
네. 아니 그럼 가자마자 바로 요리학교를 간 거가 아닌가 봐요.
그렇죠. 일본의 요리를 배워야 되는데 어학을 가게 되면은 돈을 쓰면서 일본어를 배우게 되잖아요. 되게 좋은 기회에 일본의 극단 사계라고 유명한 뮤지컬 극단이 있는데 거기에 오디션을 보게 됐는데 200, 300명 정도 지원을 했었었는데 운 좋게 저만 이렇게 붙게 된 거죠. 이제 뮤지컬 하면서 언어적으로 되게 빨리 습득을 하게 되거든요. 이제 일본어가 되게 많이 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일본어에 자신감이 생기다 보니까 아, 이제 내가 잘 알아들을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이 생겨서 그만두게 된 거죠.
그래서 그럼 요리학교를 간 게 그 세계적인 학교.
세계 3대 학교가 있는데요. 일본의 츠지 조리 전문사 학교, 미국의 CIA, 프랑스의 르꼬르동블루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저는 일본의 츠지 전문사 요리학교를 갔고 카와카츠를 같이 맨 처음에 한 저희 누나는 프랑스에도 있지만 이제 호주에 있는 이제 르꼬르동블루를 이제 가게 된 거죠.
남매가 세계 3대 요리학교 중에 두 군데를.
두 군데를 가게 된 거죠.
그래서 두 분이 다시 귀국을 해서.
그래서 차린 게 이제 카와카츠. 저희가 결혼해서 뮤지컬 배우를 포기하게 되고 일본으로 유학을 가게 되는 과정과 이제 한 여자가 아이의 엄마로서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이제 다큐멘터리로 낸 작품이 있는데 그게 소꿉놀이라는 네, 영화 다큐멘터리 영화가 있어요.
그래? 소꿉놀이요?
그 개봉도 했었거든요, 한국에서.
그거 나 기억이 나려고 그러는데?
네. 네.
그 주인공이세요?
네. 그래서 이 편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저희가 카와카츠랑 오토코가 잘 되고 나서부터 이제 와이프도 작가로서 바쁘니까 못 만들게 되는데. 아유, 네.
영광입니다. 예?
자, 이번엔 히레가스 한번.
히레가 저희 가게에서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메뉴죠.
네.
지방이 없고 담백하고 엄청 부드럽고.
네. 안심이죠, 이게.
그쵸, 안심이죠.
히레가 안심.
네.
등심보다는 좀 더 기름이 덜한.
덜한 맛, 담백한 맛이 있어요.
그렇죠. 오늘은 특히 더 좀 신경 쓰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조금 더 신경 썼습니다.
<laughs> 뭘 조금 더. 항상 이래요, 항상.
<laughs> 네.
와, 진짜. 아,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나. 이가 이렇게 부드럽게 들어가는 이 돈가스가 없거든요. 약간 이렇게 튕겨나가는 느낌에다 막 공격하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얘는 부드럽게 이 안으로 이를 받아들여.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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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부드럽게
요걸 이제 추가하는 거지만,
무로 만든 타르타르거든요.
전 자주 추가합니다. 이거 무타르타르가 약간 느끼한 거 싫어하시는 분에겐 요거 섞어주면 끝나요.
네. 네. 그쵸. 네. 네, 맞아요.
그냥 게임 끝나요.
입이 깔끔해지면서 지속적으로 돈가스를 끝까지 드실 수 있게.
밥 먹으면서 양치질하는 느낌.
아, 예, 맞아요.
그죠?
네.
금방금방 새롭게 만들어져요.
맞아요.
아, 원래도 맛있지만 오늘 특히 더 맛있네. 이게 희한하네. 같은 재료 쓰신 거잖아요.
그쵸. 네. 10일 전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이제 숙성을 거쳐서 이제 올라오게 된 거죠.
원래는 남동생과 누나가 함께 했던 건데 왜 분리를 하신 거죠?
함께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데 카와카츠 오토코는 2호점 개념이라기보다는 3년 되고 나서부터 서로가 표현하고 싶은 카와카츠 색깔이 있다라는 걸 느끼게 됐어요. 그래서 누나는 나는 이렇게 하고 싶어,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래서 자, 그러면 이 조그만 가게에 사람들도 많이 오는데 다 우리가 다 받을 수가 없어. 그러면 각자만의 색깔을 가진 카와카츠를 만들어 보자 라고 하게 돼서 이제 저는 일본어로 오토코가 남자라는 뜻도 있고, 그래서 그럼 나는 좀 더 터프하고 좀 더 남성스러운, 그리고 내가 배운 여러 가지 기술들을 좀 더 표현해보고 싶어 라고 해서 서로 도움이 필요하니까 근처에 오토코를 이제 차리게 된 거죠.
근데 규모는 본점보다 오토코점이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좀 더 맛있는 요리를 만들기 위해서 연구를 많이 하기 위해서 또 주방 동선이 커야 이제 직원들이 편하게 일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구조의 주방과 탁 트인 다치 구조의 레스토랑을 디자인하게 됐죠.
이거 사실 큰 결정이죠.
엄청 큰 거죠. 엄청 큰 결정이죠.
홀을 줄이고.
그쵸. 저희가 거의 수제로 만드는 것들이 훨씬 더 많아요. 밥을 짓는 것부터 시작해서도 되게 심혈을 기울여서 다 하기 때문에 시간을 절약하려면 주방이 커야 여러 군데에서 셰프들이 요리랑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공간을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양이 조금 모자라다고 느낄 때 추가하는 바로 치킨 가스입니다.
맞습니다. 닭가슴살입니다.
닭가슴살 하면 우리가 흔히 가지고 있는 선입견이 뻑뻑하다.
그렇죠. 네.
그죠? 그냥 건강을 위해서 살 안 찌려고 먹는다.
맛없는 약간 이렇게, 네.
시원하게 말씀하시네.
네.
근데 이 집은 아닙니다.
네.
<laughs> 닭가슴살은 맛이 없다라는, 예, 그걸
편견이 좀 있죠. 건강을 위한 약간 이런 게 있는데 그거를 좀 바꿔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완전히 깨주는 가스입니다.
네.
이것도 잘 나가죠.
엄청 잘 나가죠. 네.
그죠?
여성분들이 역시나 좋아하시는.
그러니까 돈가스 집 와가지고 아 그래도 난 좀 살은 좀 덜 쪄야 돼 하고 시키는.
저희 주변에 헬스장이 되게 많은데 트레이너분들이 되게 많이 드시는 메뉴세요.
네. 네. <laughs> 아 그러니까.
그래서 하루 이제 정말 수고한 나에게 선물을 주는 의미에서 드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나마 하루 정도는 좀 기름진 걸 먹자. 근데 돈가스 말고는 이제 치킨으로 선택하시는 분들이 요거를 많이 선택하세요.
아니 그리고 이 카와카츠가 좋은 게 기름으로 분명히 튀겼단 말이에요.
네. 네. 그쵸. 네.
근데 기름 느낌이 덜 나요.
별로 안 나요. 네. 그러니까 보통 돈가스 집에서는 한 170도, 180도에서 한 7, 8분, 더 많이 한 10분 정도 튀기는 데가 있는데 저희는 온도에 머무는 시간이 한 4분밖에 머물질 않아요.
네.
나머지는 다 5분에서 안에까지 열을 침투시키는 카와카츠의 기술이거든요. 기름에 많이 머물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기름을 덜 먹은 돈가스를 완성시킬 수 있었던 거죠.
추천대장 서경석. 자, 이런 부탁을 최근에는 들어보신 적이 없을 텐데 제가 짓궂은 이야기 한번 마지막으로 뮤지컬 무대에서 하셨던 노래 부분 중에 <laughs> 한 소절만, 지금 사실 직원분들도 다 퇴근하신 업장에서 혹시 생각나는 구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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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반주로 뭐 흔한 노래인데요.
쉬운 부탁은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지금 목 상태가 좋은 건 아닌데, 네, 네, 피곤해 쉬었는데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허락하소서.
요즘 많이 좀 피곤해서 쉬셨네. 겉만 보면 힘든 일 안 할 것 같고 화려할 것만 같지만 속은 어마어마한 노력과 고생으로 다져진 내공의 사나이 하강웅 사장의 카와카츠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서경석TV.